예, 오늘 보니까 마라톤 어디서 하고 있던데 이제 42장 중에 이제 11장으로 겨우 들어왔습니다. 좀 지겹지요? 예. 오늘 여건이 허락하다면 여러분들한테 유행가 하나 틀어줄 테니까 아주 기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제 1장, 2장은 사탄이 시험하는 것이고, 이제 3장은 욥이 한탄하고 있고, 그런데 4장부터 이제 엘리바스가 나와가지고 욥한테 한번 붙었는데 욥이 또 그 대답을 했고, 그 다음에 빌닷이 나타났는데 또 욥이 대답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소발이라고 하는 사람이 또 나타났습니다. 이 소발은 이제 엘리바스는, 첫 번째 나왔던 엘리바스는 영적인 권위를 가지고 인과응보를 주장했습니다. 착하면은 복을 받고 악하면 벌 받는다라고 하는 당연한, 어떻게 보면 당연한 주장을 했는데 욥이 그것이 아니다. 내가 그렇게 악하게 사는 것이 아니다라고 그렇게 대꾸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빌닷이 또 나타나가지고 이제 조상의 전통을 봐라. 네 말이 틀리지 않느냐라고 그렇게 또 나타나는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이제 자식들까지 걸고 넘어지는 겁니다. 너 자녀들도 잘못했으니까 그렇게 죽은 것이 아니냐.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욥은 그게 아니다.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그 고정관념 속에 하나님이 갇혀 계시는 분이 아니시다. 그 고정관념을 다 깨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들 말 속에 답이 없다라고 하면서 나왔고, 그 다음에 또 소발이 제3의 인물이 나왔는데, 이 소발은 엘리바스나 빌닷보다 더 저돌적으로, 그러니까 뭐 엘리바스나 빌닷은 좀 어느 정도 근거를 가지고 이야기를 한다면은 소발은 아예 그냥 야, 너 정말 말 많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냥 아예 처음부터 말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랴. 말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함을 얻겠느냐. 그러니까 욥의 입장에서는 지금 가진 것이 하나도 없는 상태입니다. 지금 오로지 가지고 있는 것은 목숨 하나 겨우 지탱하고 있는 이 상황인데 소발은 대놓고 밀어붙이는 겁니다. 그냥 자신감 있게. 예, 그러니까 엘리바스가 해가지고 안 되고 빌닷이 해서 안 되니까 내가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이렇게 지금 나타난 거예요. 그래 나타나가지고는 이 말 저 말 근거도 없고 그냥 막 무대포로 그냥 밀어붙이는 거예요. 그냥 네 지금 그렇게 하는 게 말 많으니까 그런 거 아니냐. 자, 네 입장에서 볼 때 네 말을 한번 보자. 네 말에 의하면, 욥 네 말에 의하면 네 돈은 정결하고 나는 주께서 보시기에 깨끗하다. 네 그렇게 주장하는 거 아니냐.
너 도대체 하나님이 얼마나 지혜의 오묘함으로 계시고 그렇게 한데, 하나님의 지식이 그렇게 광대하신데, 네가 하나님께서 네한테 너의 죄를 잊게, 그러니까 네가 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모르도록 하나님께서 허용하여 주셨음을 알라. 빌닷이 하는 말도 말은 맞아요. 문제는 이 문제가 이게 문제라니까요. 이게 그렇게 계속 밀어붙이는 겁니다. 7절부터 보십시오. 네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 또 전능자 나오죠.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하늘보다 높으시니 네가 무엇을 하겠으며 스올보다 깊으시니 네가 어찌 알겠느냐. 그의 크심은 땅보다 길고 바다보다 넓으니라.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틀린 말이 아니거든요. 이게 이제 욥기가 어렵다고요. 밀어붙이는 거. 밀어붙이는데 여러분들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는 제 경험에 어느 젊은 아주 혈기왕성한 중대장이 보통 그 특공부대 같은 경우에 어디 중간에 헬기를 어디 떨어뜨립니다. 떨어뜨려 놓고 나서 그 다음에 목적지를 정하고 여기까지 오라 이렇게 측정을 하거든요. 그렇게 하면 어딘지도 잘 모르는 상태에서 그때 이제 지도 하나 주고 여기까지 오라 이렇게 하면은 가는데, 보통 그래도 좀 공부를 열심히 하거나 독도법을 좀 알고 하는 사람은 그 등고선의 높이 이런 것도 보고, 차가, 자, 잘 들어보십시오. 차가 지도상으로 보면은 거리가 10km 정도밖에 안 돼 보여요. 그런데 실제로 거리는 30km 정도 된다 이거예요. 별로 그렇게 좌우로 가지도 않았는데 키로수가 많은 거는 왜 그렇게 해요? 올라가고 내려가고가 많은 겁니다. 올라가고 내려가고가. 그게 지도의 등고선으로의 그 간격이 좁을수록 그게 이제 경사지다 뭐 이런 뜻인데, 어느 중대장은 여기까지 가라고요? 알았습니다. 야, 자 갖고 와라. 자 대고 탁 줄 딱 끊는 겁니다. 이쪽 방향이지 무조건 직진! 가는 겁니다. 혹시 이럴 줄 알고 내가 준비해 왔지 하면서 야, 갖고 온나. 전기톱 딱 갖고 와갖고 막히면은 싹 갈아갖고 무조건 직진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물이 있는 거예요. 물이. 야, 헤엄쳐! 이래갖고 그 무식한 중대장들이 옛날에 있었어요. 근데 그렇게 하면은 해결이 안 되거든요. 빌닷이 지금 저 소발이 이렇게 지금 밀어붙이고 있는 거예요. 그냥 자대고 지도에다 자대고 줄 긋고 무조건 전진 이렇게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 어느 정도 꺾어가고 뭐가 바위가 있으면은 좀 돌아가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거 없이 막 밀어붙이는 거예요.
11장 4절, 11장 7절, 8절, 9절 보면은 이게 교회에서 아주 많이 하는 말들이거든요. 교회에서 이거 이거 하지 마라, 이거 이거 하지 마라, 이거 이거 해라, 이 말을 교회에서 가장 많이 듣습니다. 그래서 참 밖에 나와서 교회 밖에서 참 힘들고 고생했다가 교회에 와가지고 좀 이제 좀 마음에 평안 좀 얻으려고 교회 왔는데 교회 가니까 너 이거 안 했지, 너 왜 그랬니, 너 이렇게 해라고 했는데 또 안 했지, 이거 하지 마라 했는데 했지, 이래가지고 더 그냥 막 교회에서 빠샤 빠샤 빠빠샤 해가지고 막 더 이제 머리 띵하게 만드는 겁니다, 교회들이. 그래가지고 이제 죄책감에 탁 들게 해가지고 막 외치는 이게 욥기가 어렵다 이거예요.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욥기를 읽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보통 초신자들은 주로 뭘 읽습니까? 사복음서를 이제 읽어야 돼요. 예수님의 행적이 나오고, 그 다음에 창세기를 읽어야 됩니다. 보통 사람들은 창세기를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데 창세기에 전부 다 들어있다고 했죠. 그죠? 창세기를 읽어야 되고, 그 다음에 조금 교리가 들어가려면 로마서를 보면 거기에 신학이 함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로마서를 좀 상당히 좋아하고 로마서를 읽으면서 좀 성경적으로 좀 더 한층 업그레이드 되고 하는데, 그 다음에는 이제 전도하면은 사도행전을 보면 되고, 근데 내가 하나님을 잘 믿는다라고 자부하는 사람들 있죠. 욥기를 좀 읽어봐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좀 터져봐야 돼요. 자기 생각하고 다른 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좀 보고 깨달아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왜 하는 사람들 있죠. 하나님은 왜 하나님은 하는 사람은 욥기를 좀 읽어보면 나중에 다 읽어보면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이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 욥기를 좀 읽어봐야 되는데 제가 음악을 준비했는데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님께서 타신 길은 빛나는 길이 없기에 이 몸은 돌아서서 눈물을 감춰서 떠나신 님의 뜻은 큰
예. 제가 이 곡을 틀은 것은 저는 이제 직업도 직업이거니와 그렇다 보니까 3월달이 되면은 3.1절, 이거 태극기 안 다는 사람은 일단 제킵니다. 태극기 안 단다. 사람 축에 안 넣습니다. 저는 아예 인간 취급 안 합니다. 네가 그러고도 이 땅에서 발붙이고 걸어가느냐. 국기에 대한 맹세 모르면 일단 자기가 아무리 잘난 척하고 돈 많거나 직위 높거나 해도, 예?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네? 네? 예. 그거 모르면 일단 취급 안 합니다. 애국가 1절부터 4절까지, 뭐 요즘은 이제 1절만 한 1절 잘 모른다. 1절도 모른다. 지가 아무리 인물 좋고 뭐 해도 일단 그건 막 좀 불쌍하게 생각합니다. 3월 요번에 이제 수요일이 또 이제 천안함 사건이 일어난 이제 2010년이니까 10년에서 11년, 12년, 13년, 14년, 11, 12, 13, 14, 예, 이제 4년째 되는 그 날인데, 제가 이 곡을 혼자 있을 때 이 곡을 TV에서 딱 나오더라고요. 뭐 천안함 몇 주년 기념일 뭐 어쩌고 해가지고, 그때 이제 와이프하고 애들은 그 처갓집에 가가지고 뭐 이래 있고 혼자 딱 있는데, 그걸 TV에서 딱 나오는데 천안함 몇 주기 기념일 하면서 이제 이 가수는 이미 이제 이게 원곡이고 다른 가수가 나와서 딱 부르는데 눈물이 막 하염없이 나오는 거래. 내가 보통 잘 안 우는데, 어? 예수는 그리스도 있습니다 하고 막 그렇게 할 때도 울먹울먹 하다가도 아, 쪽팔리구만, 난 안 해야지 하면서 안 그런 척 하면서 하고 뭐 이랬는데, 이게 나한테 눈물이 뚜둑뚜둑 나는데 이 곡을 가만히 보니까 참 복음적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발걸음이 탁 생각이 나네. 님께서 가신 그 길은 영광의 길이요, 바람 불고 비 오는 저 길을 떠나시는 그 님의 뜻은 바로 내 뜻이 되고, 그래서 홀로 가는 이 가슴에도 즐거움이 넘친다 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순례자의 발걸음이, 그 다음부터는 항상 이 곡을 들을 때마다 순례자의 발걸음이 딱 생각이 나는 게 참 좋은 곡이고 복음적인 곡인데, 가끔씩 보면 하나님께서 이 곡을 짓는 사람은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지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게 아주 좋은 것으로 이렇게 되는 그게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끔씩 홀로 가는 이 가슴 좀 부르기도 합니다. 예.
여기까지만 한번 불러보세요.
뭐를요?
주일 가자고 막 한 번씩 부르면은 다 된다 이거.
<laughs> 예? 그런 곡은 아닙니다. 이 곡이. 그런 곡은 아니고, 원래 이런 곡이 아니고. 그래서 욥기가 어려운 게 뭐냐면은, 자, 여기 나와 있는 이 구절들이, 이런 구절들이 말이죠. 아니면은 시편에 나오는 구절이나, 자, 한번 보십시오. 여기 나오는 구절하고, 지금 이거는 지금 소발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소발이 이야기하는 구절하고, 또 욥이 이야기하는 구절하고, 다음 중 욥이 말한 것이 아닌 것은 뭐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 중간에 시편 같은 거, 중간에 잠언 같은 거 조금씩 끼워놓고, 다음 중 욥이 말한 것이 아닌 것은, 또는 다음 중 그 욥의 친구들이 말한 것이 아닌 것은, 이래가 문제를 낸다면은 여러분들 잘 맞추겠습니까? 잘 모르겠더라고요. 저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이 문제가 뭐냐면은 똑같은 말이라도 욥이 말하면은 참말이 되고 욥이 아닌 친구가 말하면 틀리게 되는 게 이게 성경이다, 이게 지금. 같은 내용이라도 우리 그거를 잘 가려야 된다. 말하려고 하는 것이 뭐냐면은 옳은 말을 합니다. 오늘의 주제. 옳은 말을 하지. 사기꾼이 있잖아요. 사기꾼이. 여러분들 다 화사하시기 때문에 이 사기꾼이 그 제비가 붙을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 제비가 딱 와가지고 그냥, 아, 나 제비인데 내한테 한 꼬셔 당해 보실랑겨? 나 따라와. 그냥 내한테 따라오면 다, 응? 내가 잘 꼬셔줄 테니까, 이렇게 제비가 안 한다 이거죠. 제비는, 아, 사모님 죄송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예를 들면 죄송한데 제가 운전을 잘못하다 보니까 차에 약간 흠을 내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예? 그때 이제 남자인지 여자인지 모르는 척 하면서 선생님 전화번호 연락을 주시면 제가 당장 뛰어가서 갚겠습니다. 물론 자기는 다 아는 거예요. 차 주인이 여자라고 돈 좀 있다는 거 다 아는 거예요. 그런데 모르는 척하면서 선생님 이렇게 다 해놔놓으면 어디 보면 또 차가 조금 끄인 것 같거든. 아저씨 돈이나 받아 모아야 되겠다. 딱 나오는데 쫙 하고 멋있게 생긴 사람이 탁 나와가지고 아이고, 여자분이셨습니까? 아, 죄송합니다. 하면서 이거 어떻게 제가 갚아드릴까요? 이러면서 딱 응? 수첩 딱 꺼내는데 막 그 금빛 찬란한 돈에다가 카드 몇 개 쫙 있고 이러면서 겨우 줄 하나 꺼진 것 같은데 예? 10만 원짜리 수표 한 5장 딱 내밀면서 정말 죄송합니다. 혹시 차에 또 조금 이상이 있으면 또 연락 주십시오. 이렇게 딱 해놔놓고 한번 해놔놓고 한 며칠 일주일 정도 있다가 우연히 마주치는 척 하는 거예요. 이 사람 다 계산적으로. 아이고 사모님 그동안 건강하셨습니까? 아, 차나 한잔 하시겠습니까? 이런 집에 가면 남편은 맨날 야 내가 어디 갔다 오나? 하고 막 뭐라 하고 이러는데 이 남자가 이런 멋있는 사람이 사모님 정말 제가 이런 말씀 드려도 될는지 모르겠는데 설교에서 이런 거 하면 안 되지만 여러분들 다 이해하니까 제가 말씀드려요. 제가 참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참 좀 한참 이전에 우리가 만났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저는 정말 그랬다면 정말 이 아름다운 인생이 되지 않았을까. 그런데 참 흘러간 세월이 안타깝습니다. 예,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 정도만 이야기하면 녹아 들어가 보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은 끄떡도 없죠. 여러분은 끄떡도 없는데 자기 입장에서는 다 맞는 말이다. 자기 입장에서 맞는 진리에 사람들은 속아 넘어간다. 성경도 보면은 이 소발이 하는 말이 틀린 말이 없어요. 네 하나님에게 불평하지 마라. 어? 기존의 틀 네 깨려고 하지 마라. 이게. 야, 네가 틀렸나 하나님 틀렸나 한번 보자. 그러니까 따지고 들면은 도덕으로, 이치로, 전통으로, 영적인 권위로, 예? 조상이 하신 이야기들을 가지고 밀어붙이는데 여기에 사람들이 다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그 속에 종교가 들어있고 이 속에 우상숭배가 들어가 있다. 또 중요한 거는 맞는 말만 한다. 어떤 사람이 있는데요. 저 사람 참 올바르다. 여기까지 좋습니다. 참 맞는 말 한다. 여기까지는 좋습니다. 맞는 말만 한다. 그럼 그 사람 좀 안 좋은 사람 돼버리죠. 그죠? 맞는 말만 하는 여러분 안 되시기를 바랍니다. 너무 너무 맞는 말만 하지 말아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회개해라는 말 많이 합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해야 돼요. 예수 믿을 때 처음 1단계 회개도 하고 그 다음에 살아가면서 자기가 잘못한 것도 회개하는데, 이 회개가 문제가 뭐냐면은 회개라는 뜻은 길을 돌이키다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길을 돌이키다는 뭐냐, 하나님을 떠나서 갔다가 아, 내가 지금 잘못된 길을 가고 있구나, 우상의 길로 가고 있구나 하면서 주님에게로 돌아오는 것이 회개다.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다가 하나님의 통치 속으로 들어오는 것이 회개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으로 인생을 바꾼다라는 것이 회개인데, 대부분의 지금의 회개가 뭡니까? 도덕 윤리로 많이 쓰이고 있다. 거짓말 한다, 안 한다. 성경 안 보고 TV 봤다. 너 잘못했지, 회개해라. 너 하나님 말씀 놔놓고 게임했지. 안 믿는 친구들하고 같이 놀았지. 그러면은 그 소리를 자꾸 듣다 보면 TV 켜는 것 자체가 죄가 돼버리고 친구 만나는 것 자체가 죄가 돼버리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죄가 돼버리고, 그렇게 되면 우리는 항상 죄를 짓고 사는 사람입니다. 늘 아슬아슬하게 지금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예수님은 우리를 정죄하는 것이 아니고 복음으로 우리를 찾아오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죄가 많다라는 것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더 많다. 그런데 그것을 놔두고 자꾸 죄로 밀어붙인 거예요. 이런 것을 우리가 잘 봐야 돼요. 성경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않는다. 맞죠? 그래서 우리는 사람을 외모로 보면 안 됩니다. 모 김미수 자매가 남자를 찾을 때 키가 한 150 정도 되고 믿음이 아주 좋아요. 얼굴에 막 두두두두두한 게 달나라 분화구 같이 생겼어요. 믿음이 아주 좋아요. 성령 충만해요. 사람은 외모로 보지 않는다니까. 사기란 말이야. 결혼을 해란 말이야. 외모로 보면 안 돼. 그렇게 이야기하면 그 말 됩니까? 안 됩니까? 근데 믿음이 좋다니까. 근데 한 사람은 인물 좋고 때깔 좋아요. 조금 믿음이 좀 약해요. 그냥 어쩌다가 하는 수 없이 한꺼풀 하기도 해요. 참 좋단 말이에요. 둘 중에 하나를 택하는데 교회에서 목사님이 아니야, 그 사람은 안 돼. 너는 키가 작더라도 인물이 뭔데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않으신다니까. 이렇게 해버리면 이 결혼을 못 한다니까요. 우리 외모 안 봅니까? 저는 외모 봅니다.
여자도 그렇고 남자도 그렇고 사람들 첫인상에 딱 볼 때 뭐부터 봅니까? 첫인상부터 보는 그것이 0.5초 만에 보이는 그 인상이 내 저 사람의 인상의 50%를 좌우해버리는, 그 다음에 좀 사귀고 좀 이야기를 하다 보면 아, 이 사람이 생긴 거하고는 다르게 좀 이런 점이 있구나 저런 점이 있구나 알아지지만은 그 외모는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만 갖고 밀어붙인다 이거예요. 그런데 성경에도 보면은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다윗은 용모가 준수하고 외모를 하나님께서 외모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사울이죠, 사울. 그 다윗하고 다윗을 죽이려고 따라왔던 그 사울도 사울 첫 번째 왕인데 사울도 처음에 보면 키가 다른 사람의 그 어깨, 그러니까 자기의 어깨 정도의 다른 사람이 있을 만큼 키도 크고 용모가 준수하였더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성경이 왜 서로 상반되지 않느냐, 이거 어떻게 된 거냐라고 하는데 그때 아름답다, 그때 예쁘다 이렇게 하는 거는 어떤 모습이냐면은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천사 있죠, 천사. 천사 아름답잖아요. 천사가 아름답지만 천사가 어떤 그 사람의 색욕을 동반하지는 않는다. 그러니까 천사가 아무리 아름다워도 그런 아름다움을 우리가 볼 줄 알아야 돼요. 저 사람이 딱 볼 때, 아, 사람이 남자가 여자를 볼 때, 아, 예쁘다, 정말 아름답다, 그까지 보면 되는데, 에? 섹시하다, 아, 한번 자면 좋겠다, 이래 봐버리면 안 된다. 이게 외모를 무조건적으로 외모를 하나님께서 외모를 보면 안 된다 해가지고 무조건 외모 안 보고 그렇게 밀어붙이면 젊은이들이 상처를 입어가 결혼을 못한다는 교회 다니는 젊은이들이 그게 아니고 외모를 보긴 보되 천사를 보는 듯한 그런 아름다움, 내적으로 풍겨나오는 그 아름다움을 볼 줄 우리가 알아야 된다. 이렇게 미혹적이지 않는 아름다움을 우리가 발견할 줄 알아야 되는데 옳은 말로 이야기하는데 거기에 사람들이 다 넘어가 버려요. 제가 우리 가족 집사람이 하는 말 중에 가끔씩 가슴 철렁 내려앉는 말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혹시 뭐 달라진 거 없나 딱 묻는 겁니다. 머리 잘랐나? <laughs> 아니.
신발 새로 했나? 뭔데? 집에 뭐 있나? 그러면 속으로 아, 또 그것도 몰라보고 말이지 하고 이제 이야기할 것 같아가지고 나한테는 도대체 관심이 없어 뭐 이래서 안 겁니까? 뭘까 뭘까 뭘까? 뭐 이제 알고 보니까 머리 자른과 동시에 염색도 조금 했는데 염색한 거는 못 알아보고 말이야. 맨날 맨날 틀리니까 물어보기만 물어보면 무조건 미장원에 갔다 왔나라고만 물론 묻는 사람은 그런 뜻이 아니고 좀 이렇게 내가 좀 변했는데 한번 좀 알아봐 주는지 이래 묻지만은 저는 무심한 남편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그런 비교의식을 우리는 자꾸 가지고 있다. 천국에서는 말이죠. 저 사람이 3,000명 모인 교회의 목사다. 5,000명 모인 교회의 목사다. 그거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냥 저 사람은 뭐 대통령이었다. 저 사람은 장관이었다. 그거 아무 상관없다. 천국에서는 잘생겼다 못생겼다 이거 아무 상관없다. 우리는 단지 영적으로 하나님의 자녀였느냐 아니었느냐 여기에만 우리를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7번까지 있는데 오늘 5번까지만 하겠습니다. 원래 있잖아요. 다른 데서는 이제 그 설교를 할 때 이렇게 보면은 보통 이제 뭐 한 50분, 1시간씩 이렇게 하는데 제가 길어봤자 30분 안으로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자꾸 진도가 잘 안 나가는 느낌도 들고 특히 이제 뭐 욥이 엘리바스가 4장, 5장을 했다면은 그걸 묶어서 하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자꾸 이렇게 길어지는데 그건 좀 이해를 해주시고 우리가 하나님한테 구하는 것이 표면적으로 우리가 이야기를 할 때 불신앙 없게 해주십시오. 전도 잘하게 해주십시오. 주님 말씀 따라 살게 해주십시오. 뭐 이렇게 기도를 하지만은 실제로 우리가 기도하는 거는 뭡니까? 육신의 평안 맞죠? 그죠? 물질의 풍성을 같이 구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까? 우리가 같이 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같이 구하지 말아라고 하는 것은 그 무리입니다. 여기에 사람들이 자꾸 갈등을 하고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힘들어진다. 교회 나오는 사람들이 아니다 아니다라고 해도 그럼 성경대로 하고 믿음대로 한다면은 너 그러면 지금 아프리카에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으니 아프리카에 선교사로 가라라고 하면은 우리 뭐라고 합니까? 국내에도 전도할 사람 많다 하면서 거부하잖아요. 그럼 그거 갖고 이제 막 이렇게 막 쪼아보시면 아, 내가 믿음이 약한 것인가. 하나님이 보실 때는 내가 이렇게 돼버리니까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이게 안 되는 것이.
욥기는 이런 애매한 신앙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맞습니다. 우리는 구할 때는 겉으로는 영적인 것을 구하지만 실제는 우리 식대로 기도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배워야 되는 건 맞는데 그것 때문에 우리가 상처 입으면 안 된다. 주기철 목사님, 손양원 목사님 이야기 막 듣잖아요. 막 은혜도 받고. 근데 들을 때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듣습니까? 마치 영화 보는 것처럼 다른 사람의 이야기처럼 듣지. 야, 니도 그럼 똑같이 그렇게 순교해라. 니도 그렇게 못 튀어나온 곳에 바짝바짝 밟으면서 걸어라. 그렇게 하면 우리가 못 걷잖아요. 못 걷는데 너는 왜 못 걷니? 라고 이야기하면 우리 어떻게 하란 말이야? 뭐 붕 떠버리는 거예요, 이게. 이런 데서 우리가 자유로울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진짜로 우리가 어떠한 상황이 처해졌을 때는 가지 말아야 해도 우리 가게 됩니다. 신세대 장병들 있잖아요. 자기 말도 안 받고 막 요새 애들은 다 팩 다 합니다. 남자들 팩도 다 하고 막 이런 다 저래들 저래갖고 저 어떻게 쓰겠나 하는데 작전이 벌어지면은 더 잘 뛰고 더 용감해지는 게 신세대 장병이거든요. 그러니까 표면적인 것만 보고 자꾸 저건 안 된다, 저건 안 된다 이렇게 할 것이 아니라 좋은 신앙, 편한 신앙을 우리가 찾고 있는 것이 아니고 여건이 그렇지만은 근본적으로는 우리가 준비하고 있는 저희들이 돼야 되고 진짜로 필요할 때는 나갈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간구하는 것이 육신적인 것도 있고 물질적인 것도 있지만 근본적인 우리가 가져야 되는 것, 또 나아가야 되는 그 방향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방향이라야지 겉으로 보이는 것만 갖고 자꾸 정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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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은 오히려 상처가 될 수 있고 또 다른 사람이 우리를 그렇게 말하는 것만 가지고 자꾸 탓할 것도 아니고 우리가 다른 사람을 볼 때도 넓은 마음으로 정죄하기보다는.